근데 어떻게 편집 안 해.
편집해 보셔야 되겠네. 안 하고.
난 편집 안 해.
아, 올리기 편하시겠다.
편집 뭐하러 해?
저희 누나는 1시간 이상이 편집이더라고요.
아니, 누가 보라고 올리는 게 아닌데 내 우리 가족들 보라고 올리는 유튜브를 편집을, 아니 실제 편집할 시간도 없어.
네. 아, 근데 700명이 본다는 거니까요.
아, 이게 또 이런 것도 있구나.
네. 방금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안으로 그냥 예쁘게 자리를 놨습니다. 대부분 안 쓰고요. 뭐 귀찮아서. 근데 저희는 일단 뻥크 수리가 워낙 많아서.
하긴 위치가 좋잖아, 얘가.
네. 지나가다 오신 분들 있고. 근데 워낙 오래됐습니다. 저희도 거의 이제 올해 10년 차니까 거의.
와, 오래됐다.
네. 제일 오래됐어요, 대구에서.
근데 퀵보드 나온 지 10년이 됐어?
아, 아니요. 국내에 나온 지는 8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국내 나오기 전부터 했어요.
오.
중국 거 팔기, 인터넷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돈 많이 벌었겠네.
저요. 많이 벌었죠.
돈 다 벌으면 뭐하노?
돈 벌어가 뭐 죽기 전에 다 못 쓰니까 미리 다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집에 저 시작했을 때 빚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거 청산하고.
아,
네. 그리고 뭐 다들 집이 없었으니까 뭐 하나씩 하고.
나도 이제 잘릴 날 별로 안 남았는데.
<laughs> 자유의 날이 오는 거네요, 세상에.
자유가 아니고 손가락 빨라야지. <laughs> 무슨 자유의 날이.
네.
내가 벌써 회사 산지 23년 됐다니까.
저는 딱 45살까지만 일할 생각이라 가지고 그 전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는 왜 안 오노? 난 벌써 50인데.
네, 저는 국내에서 살 생각이 없어가지고.
아, 딴 나라는 돈 있으면 국내 살아야지.
그냥 저희 나라가 항상 요즘은 그래도 아시안권에서는 빠른 쪽이라서 다른 나라 가보니까 3년, 5년 있다 우리나라 유행을 타더라고요. 그거를 잘 읽을 수 있을 나이 때 뭔가를 하는 게 맞지 않겠나 싶어서 너무 늙어가면 머리도 안 돌아갈 것 같고 그래서 예, 그래서 해외에다가 예,
야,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나는 70까지 돈 벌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돈은 벌어야 되는데 일은 안 하려고 그래서 그게 제 계획입니다.
부럽다.
예, 많이 아니 계획만 있는데 <laughs> 해놓은 건 없고 사람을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매장이 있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힘 닿는 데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근데 저도 정 붙어 있는 고객님들도 많고 제 일상이 손님들하고 대화하고 수리하고 그런 게 다라 가지고 네.
근데 이쪽이랑 엄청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르는 것까지.